그 노래 아니고. 그리고 뭐 아까 어떻게 올라갔대?
거기는 왜 막는 거야, 원중아?
아, 안 돼. 무슨 짓거리야.
거기 왜 막아, 원중아?
이게 무슨 짓거리야.
죽어라. 죽어라.
아니. <laughs>
미안, 너무 오랜만에 해서 까먹었다고.
아이고. 그나마 이게 있긴 하지만 설마 저쪽도 막진 않았겠지? 아, 다행이군.
가자! 막으러! 비키세요!
저리 가세요.
<laughs>
아니야, 원중이 다 썼어. 이제 못 써.
여기
아니야, 하나 남아있어.
그 구멍 쪽, 그 동굴 쪽.
확인 좀 해봐야겠는데.
으아.
아씨, 안 되네.
돌아서 오실래요?
잠시만요.
너.
저 보인다.
아이씨.
나이스.
나이스.
그,
<laughs> 존나 진짜 방탄판 그거 같네.
나이스.
배경 같네. 배경 같네.
중수 아이가?
나? 어.
우선
왜 방탄판이 없지?
방 같이 날라갔네.
어?
방탄판 같이 날라갔네.
안 돼, 내 방탄판, 씨발.
네.
우린 망했어. 다 죽을 거야.
새끼들아.
나 바리게이트 치고 싶었는데.
<laughs>
그만 찍어.
뭐지? 아, 이거
우오, 깜짝이야.
준수님을 보호해.
My lord.
아, 씨발.
어디 있는 것이요? 이거 안 보이잖아.
아,
요 녀석들.
뭐야? 누가 나 쏘는데? 뭐야? 야, 그러지 마.
나 아니야.
My lord. 아, 근데 이 게임 끝내면 안 돼.
와! 와, 로드 따라하려다가 씨발 뒤질 뻔했네. <laughs>
<laughs>
아! 로드는 함부로 따라하는 게 아니구나. 역시 저건 선택받은 자만이 할 수 있는
응. 와. <laughs> 하나 더 간다.
이런.
아직 그대로 있음.
방패 뒤에.
근데 아, 그대로 있다.
부서졌음.
있다 있다 있다.
양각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.
아, 쟤 그거라서.
나와라.
콩.
방패, 방패.
안 돼, 누워있어.
와, 씨. 누워.
누워있어.
방패, 방패. 오, 방패, 방패, 방패. 오른쪽 구석에 있어요, 오른쪽 구석.
네, 누워있어. 그 AJ 있어.
ADS 조심. 어, 없네?
나이스. 터졌.
나이스.
예. 오.
오.
예.
저거 먹고 공부한다니.
<laughs>